네, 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, 롤크리너티비입니다. 오늘은 갑자기 가공크리를 한 바람에 가공크리여서 일단은 풀떼기를 뭐 따로 캔 게 없어가지고 그 있는 풀떼기만 다 바꿨더니 뭐 한 칠백오십, 뭐 한 팔백 개? 팔백, 뭐 팔백 개, 팔백 개, 칠백오십 개 뭐 이 정도 뜬 것 같아요. 제가 인챈트를 좀 봤더니 제 인챈트 상태가 어 이제 슬슬 넘길 준비를 조금 해야 되나 할 정도로 이 인챈트 상태가 일단 무기는 여기서 옮겨야 되니까 이거 냅두고, 무기는 뺐다 뺐다 해야 되니까 냅두고요. 지금 뭐 십오, 십사, 십사에서 십사가 일곱 개더라고요. 십사 일곱 개에 나머지 다 십오. 그러니까 십사 일곱 개를 십오로 올리는 그런 영상이 되겠습니다. 일단 가공크리어서 가공을 다 했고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. 일단은 이 악세 쪽에는 일단 거의 다, 다 vital로 맞추고 있거든요. int를 많이 쓰다가 다 vital로 바꾸면서 악세 쪽에는 세 개, 총 세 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게 고정석을 박으면 요 속성으로 업그레이드가 되는 거구나. 이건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. 다 해보겠습니다. 여덟 개씩 들어가네요. 제가 그래도 인체는 딴 건 몰라도 인체는 좀 되는 편이라 좀 왠지 될 것 같은 느낌. 어, 역시 제가 인체는 좀, 인체는 좀, 인체는 좀 되는 편입니다. 제가. 일단 하나 끝. 이게 확률이 몇 프로였지? 어, 확률 이렇게 봐야 돼? 아, 옛날에 여기 밑에 떴는데? 아, 여기 떠, 여기 누르면 뜨네요. 삼 퍼센트. 삼 퍼센트. 이게 인첸이 좀 되는 편이라고요, 제가. 근데 이것도 막 누르지 마세요. 삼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올라갔다가 또 떨어져 버리면. 옛날에 게임 초창기 땐 이거 가공크리 때 이렇게 만들면 고민 좀 했거든요. 아, 팔까? 이거 다 팔면 그래도 몇백만 수정 나오는데 막 이, 이거에서 막 몇 번은 팔았었거든요. 근데 요즘에는 하도 매물도 많고 그래서 굳이 파는 거 추천 안 하고 백업하는 거 추천합니다. 일단 여섯 개 됐어요. 여섯 개.
이게 삼 퍼센트다 보니까 뭐 거의 안 올라간다 생각하고 사실 제 스타일대로 이렇게 막 누르, 원래 이렇게 막 누르는데 십오 됐다가 또 누를 것 같아가지고 조금 천천히 하고 있습니다. 십삼으로 떨어지면, 아니, 떨어지면 이게, 이것도 삼 퍼센트네. 아, 또 안 오르네. 잠깐 스탑하고
오딘께서 이끄실 겁니다.
방어구로 넘어가서, 방어구는, 방어구도 똑같아요. 방어구도 세 개네요. 이거 하나, 이거 두 개. 오우! 방어구 하나 끝. 이것도 똑같이 이거 두 개. 오, 예! 가자고! 어서! 될 듯, 될 듯. 느낌이 오는데? 아, 자, 오, 어, 오, yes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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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꾸는데 존나 많이 들고. 오, yes! 방어 끝났어요. 방어구 끝. 오, yes! 어, 인챈트는 좀 잘 되는 편이야. 하지만, 악세가 좀 안 되는 오늘. 악세를 또, 그것도 하나만 딱 해줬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. 까비. 그건 안 됐고요. 일단 방어구가 세 개가 다 끝났고, 이걸로 바꿔가지고, 이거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.
당신을 이끄실 겁니다.
이 무기도 하나 남았네요. 하나. 근데 무기는 스물네 개나 들어가는데 언제 십오, 십오를 찍어놨냐? 이게 더 대단한데? 무기는 이게 너무 많이 들어가가지고 사실 거의 인챈트를 안 한 거 같은데 언제 이만큼을 찍어놨는지 모르겠네. 하, 이거 네 번 누르면 백 개여가지고 떨어지는 속도 봐요. 와, 지린다 지려.
와, 역시나 안 될 줄 알았지만 이 정도일 줄이야. 혹시 인챈트 상자가 있지 않을까? 인챈트 상자가 있을 거예요. 이거는 모로크 넘겼다 페이온으로 넘길 때 쓰려고 남겨놨던 상자고, 이거는 뭐 쓰지도 못하는 건데 이거는 그냥 대충 해서 분해를 하든 하고, 이거는 한 개밖에 없고요. 여기서 악세를 먼저 하는 게 낫지 않나? 무기보다. 아, 이거 좀 고민되네요. 무기 세 개, 악세 두 개 한번 해볼까요? 요거 말고는 뭐, 요거 말고는 딱히 뭐 쓸 게, 어, 여기 조금 있네요. 그동안 바꿔놨던 상자가 조금 있고, 두 개, 무기 두 개, 어, 다섯 개씩 일단 해서 해볼게요. 자, 파는 김에 다 해야지.
오딘께서 당신을 이끄실 겁니다.
뭐, 아껴놨다가, 아꼈다 똥 되는데. 제발, 무기만 좀 되라. 아, 무기만 좀 됐으면 좋겠는데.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.
인챈트가 필요하다면 날 찾아오라냥.
무기 안 되더라도 너네가 마무리를 해줘라. 어, 그렇지. 두 개 남았습니다. 두 개. 무기 하나, 악세 하나. 그럼 끝나요. 악세 일단 한 세 개만 바꿔볼까요? 어차피 이게 딱 십오 찍게 되면은 나머지 똥 되니까 그냥 조금씩만 바꿔가지고 조금 빠르게 눌러.
필요하다면 날 찾아오라냥.
안 되네. 무기를 해볼까? 아, 이거 무기는 조금 아깝기도 하고. 이렇게 하겠습니다. 무기도 두 개 해서.
인챈트가 필요하다면 날 찾아오라냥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천천히 할 걸. 다 똥 됐네. 아, 이거 귀속일 텐데. 씨부레. 팔지도 못하는 거. 아, 괜히 바꿨네. 천천히 할 걸. 씨부레. 아, 일단은 십사가 일곱 개였거든요. 총 십사가 일곱 개였고, 어, 지금 다 때려박은 결과 하나 남았어요. 요거 하나만 더 올라가면 이, 어? 그것도 올라갔네? 올라가면서 그것도, 아니, 그거 안 올라갔구나. 착각했어요. 이 무기를 바꿨다 보니까 착각했네. 그, 인챈트 각성이 약간 올라갔다. 약간 요런 느낌인데, 올라갔나? 뭐, 이거 잘 모르겠어요. 올라간 것 같기도 하고. 여하튼, 이거 한번.
당신을 이끄실 겁니다.
오! 십오 됐어! 씨발! 어, 됐어! 어, 딱 끝났네. 아! 됐어, 됐어. 십오 됐어요. 이거 왜 바꿨냐? 이거 나중에 여유 있을 때 바꾸지. 이거 왜 지금 바꿨냐? 아, 씨발, 이거 맞춰야죠. 뭐 지금 그딴 게 문제예요? 이거 깔끔하게 맞추고 끝내야죠, 인챈트. 어, 이제 슬슬, 어, 슬슬 다른 데로 넘어가면 되겠네, 이거. 어, 씨발, 삼십 개나 들어? 아, 무서워. 아, 이것만 이 개지랄 안 했으면 딱 원하는 걸로 바꾸고 딱 끝냈을 것 같은데. 십오, 십오, 십오 했으니까 인챈트 각성 마지막 것까지 딱 되고 끝났을 거예요, 아마. 인챈트 각성이 됐을 겁니다. 요거, 요거 바꿨나, 나?
길드 상점에서 최선을 다해 모시겠습니다.
요것도 하나에 열 개인가 들어있죠. 스무 개나, 아, 스무 개나 필요해? 하나에? 어, 존내 많이 필요하네. 그렇다고 지금 뭐 딱히 뭘 바꿀 수 있는 건 없고, 가공클이니까, 지금 아직까지 시간이 가공클이니까, 뭐 사람 존나 많네. 가공클이니까, 그냥, 저 뭐야, 무스펠 꺼내고, 저, 가공으로 씨팔 승부를 보겠다라는 마인드. 삼십 개가 아니죠. 이게 두 개가 필요하고, 하나 돌리는데 삼십 개 필요했나? 그럼 이거 하나 돌리는데 몇 개 필요해? 씨발, 육십 개 필요해요? 존나 많이 필요하네? 아니, 한 백팔십 개? 뭐 비싼데요? 존나? 이게 좀 고민되네, 약간. 잠깐. 이상한데요?
당신을 이끄실 겁니다.
제가 계산을 잘못했네요. 아, 뭔가 이상하다 했어. 두 개에 하나 만들어지는 거예요.
이게 차이가 거의 안 나네요. 이게 두 개가 하나 만들어지는 거잖아요. 그럼 맞는데? 그냥 사는 거랑 별반 차이가 없네요. 그냥 인챈트석을 사는 거랑. 내가 계산을 잘못한 게 아니잖아.
당신을 이끄실 겁니다.
인챈트석 삼십 개를 만들려면 저꽃이 육십 개가 필요. 삼십 개면 뭐 얼마 차이가 안 나네요. 오히려 내 그냥 저 뭐야 오히려 활력만 더 쓸 것 같은. 근데 가공클이니까 그래도 만드는 게 낫겠죠? 이거 한번 해보고 안 되면 그냥 사서 돌리겠습니다. 인트 일단 인트, 인트로 바꿔놓고. 이게 얼마 차이가 안 나니까 뭐 삼십 개 한 번 돌리는 거에 한 오천 수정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니까 이게 존나 가공클이어서
오딘께서 당신을 이끄실 겁니다.
이렇게 하는 거지 별로 좋은지 모르겠는데요. 그냥 개지랄 떨지 말고 기다렸다가 천천히 바꿀까요? 이 수정 개지랄인 것 같은데. 페이백도 됐으니까 그냥 이것까지만. 이거 뭐야, 저것도 아깝거든요. 수정도 아깝거든요. 사실 수정이 아니라 활력도 아깝거든요.
오딘께서 당신을 이끄실 겁니다.
어차피 된 건데 천천히 해도 돼. 됐다. 네, 이렇게 해서 마무리할게요. 이거 열다섯 개, 열여섯 개 남은 건 이거 판매해도 되니까 그냥 이렇게 올려놓고. 뭘 이렇게 팔 게 많아? 팔리지도 않는 것이. 여하튼 이렇게 올려놓고 어, 끝났습니다. 일단은 이걸로 끝났고요. 이렇게 이거는 다 십오고 지금 이거 있잖아요. 제가 한 손 사냥하는 거. 이거는 뭐 대충 여기까지만 올려놓고 안 올렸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냅두고 이렇게 해서 일단은 뭐 이 상태로 해서 한번 가볼까요? 계승 한번 해서 각성, 이게 뭐 많은 수치가 올라간 것 같진 않지만 한번 봐볼까요?
아, 이게 트리가 이거, 이거거든요. 이거? 이거고
하하! 매일 해머를 백 번씩 휘두르면 나처럼 완벽한 해머끈을 소유할 수 있다고!
존나게 안 되네. 하나가 안 올라가네. 여하튼 이거, 이거일 때 이거는 뭐 거의 변동이 없어요. 이거 무기를 제외한 각 나머지가 조금 조금씩 바이탈이 올랐는데 바이탈 조금 올랐습니다. 피통이 조금 올랐고, 어, 보조로 바꿔가지고 보조로 바꾸면 이렇게 다 바뀌니까 이거 계승 한번 해볼게요. 계승하면 어, 이게 피브이피 트리 모피어스 같은 경우에는 이 소켓이 두 개다 보니까 뭐야 피가 많이 오르거든요. 근데 이거 보조 풀일 땐 원래 육천만 대였어요. 제가 칠천만 대까지 올라갔고, 이거 어차피 이렇게 된 거 한번 이것도 한번 넘겨볼까요? 피브이피 넘기면 어 구천삼백만, 구천삼백만. 이게 한 삼백만 올랐어요. 이거 바이탈로 다 옮기고 뭐 각성 올라가면서 삼백만 정도 올랐네요. 어, 꽤 많이 올랐어요. 뭐 이 정도면은 뭐 훌륭하다고 봅니다. 어, 오늘 사실 인챈트 오늘 끝내야겠다 쇼부를 생각하고 한 건 맞는데, 어, 생각보다 잘 됐어요. 인챈트는 언제고 할 때마다 좀 잘 되는 것 같아요. 잘 끝났고 이제 모로코로 살짝 넘기면서 페이온으로 넘길 준비 하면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건 뭐 좀 천천히 하면 될 것 같고요. 일단 요거 이렇게 마무리 잘 돼가지고 이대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기분 좋게 끝낼 것 같네요. 와, 오랜만에 잘 됐네요. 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